얘들아, 이거 십육 번 test 일의 십육 번은 인물관계 파악하면서 봐야 돼요. 그래서 노란색이랑 에메랄드 내가 파악하면서 쌤 좀 이따가 미션 줄 테니까 여기 마지막에 잠깐 stop하고 미션 한번 생각하면서 하면 되고, 파란색은 어법이니까 보라색은 어법이니까 어법 생각하면서 하세요. 갈게 얘들아. 어떤 한 다큐멘터리 필름이 있어요. 그게 본동사는 아니다. 반영된 거예요. 이천사 년도에. 얘들아, 이거는 심리 약사라고 할게요. 그 심리학을 뭔가 공부하는 사람이 얘네 얘가 retell 다시 말했어요. 한 이야기를. 뭐에 대해서냐면 얘들아, 여기 밑에 뭐라 나와 있니? 난 밑에 못 보거든. 밑에 뭐라 나와 있는지 읽어줄래? 어, 정복자. 어, 정복자 Spanish라고 하자. 지금부터 정복자랑 그 다음에 요거 찾아보니까 멕시코의 아즈텍 쪽이래. 그냥 이거에 대한 이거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다 정도 이해하면 된다. 근데 너네가 내신을 대비하니까 노란색 에메랄드 쳐놓으면 되고 이건 뭐 위에는 별거 없고. 그게 뭐냐면 얘들아, 저거 하나 적어놓을래요? factual 사실에 근거한 거라고 적어놓을래? 그리고 account는 이야기라고 적어놓고 account가 원래는 뭐 계좌, 설명 혹은 고객 있죠. 근데 여기서는 어, 이야기였죠. on account of는 뭐뭐 때문이긴 하지만 account for는 설명하다, 차지하다 다 있지만 여기서는 그냥 이야기였다. 그리고 어법 챙기고요. 어법 부형명이죠. 그래서 뭔가 전해 내려오는 사실, 보고되는 전해 내려오는 사실에 입각한 이야기, 그 이야기는 필수 본질적으로 말해주네요. that 이하라고. 이 스페인 배라고 되어 있죠. 이거 밑에 배. 배라고 배가 접근했을 때 인물관계 꼭 파악해야 되더라. 그 배들은 이제 요거 쌤 요까지 색깔 안 했지만 요까지 가야겠죠, 얘들아. 됐죠? 그 배들은 아니 똑같은 동일 임- 동일 속성이니까 그냥 노란색 하면 돼요. 그 배들은 안 보였대. 안 보였대 얘들아. 빨간색 쳐놓을래? 안 보였다고 빨간색 쳐놓으라. 밑에 거랑 좀 더 연결될 거다. 빨간색 꼭 쳐야 된다. 좀 더 중요한 게 나오거든. 누구에게 안 보였냐면 거기에는 아즈텍 사람들에게는 안 보였다. 이렇게 가면 된다. 그러면 내용을 이해하면 스페인 사람들이 딱 거기 갔어. 뭐 예를 들면 여기 멕시코 쪽이니까 멕시코에 갔다 할게. 멕시코에 딱 갔어. 그랬더니 배가 왔는데 어 배가 안 보였대. 읽을 때부터 해석은 되지만 무슨 말인지 좀 어렵지 얘들아. 안 보였대. 그 이유가 나오겠지. 그 사람들에게 배가 안 보일 이유가 나올 거야. 더 갈게. 이유는 그 이유는 단순하게 that 이하였다. 이거 빨간색 형광펜 쳐놓을래 얘들아. 이거는 빨간색 형광펜이다. 아즈텍 사람들은 그냥 중요한 문장이라는 거다. 이게 나중에 빈칸이랑 연결될 거니까 이 문장이 아마 답의 열쇠였다 얘들아. 이 빨간색이. 다시 그 아즈텍 사람들은 시제 조심하면서 얘들아. 시제 여기 해석하면 절단난다. 그치? 해석하면 안 되겠지? 왜 해석 안 되겠니? 앞에 안 보였던 것보다 더 먼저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배는 배인데 얘들아, 저것도 조심해라. Of that nature 하면은 그 자연 이렇게 하면 안 된다. nature 하면 특징이지. 그 특징의 배다. 그러면 그러한 같은 종류의 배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으니까 이렇게 하면 된다. 되니? Of that nature 조심해라. 그 자연의 배 아니다. 그와 같은 특징을 가진 배를 한 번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뭐 한 건데 진짜 말 그대로 배가 안 보인다. 이렇게 약간 추상적인 내용이지만 받아들여야 된다고 요즘은. 해석은 쉽지만 내용이 안 받아들여지거든. 안 받아들여져. 그걸 너네가 이제 받는 연습을 해야 돼 이렇게.
그래서 괜찮죠? 하나 더 할게요. 스페인 사람들이, 이제 스페인 사람들이죠. 도착했어요. 다 자꾸 타동사로 쓰이네. 도착했다, 도달했다. 이거 to 나오면 안 되겠죠. To 나오면 안 됩니다. 타동사니까. 어, 해변에 뭘 가지고? 다시 전부 다 그 스페인 사람들의. 그래서 너네가 조심해야 되는 게 the Spanish인데도 불구하고 their 적었죠. 복수죠. 이것도 내신 가서 놓치면 안 되겠죠, 얘들아. 그들의 헬멧을 그들 머리 위에 쓴 채로 도착했을 때 또한 본래 얘들아 어법 조심해야 된다. 얘들아, 이건 진하게 뭐 어법 체크하는 거 체크하는 건 별 쳐야 된다. 어법. 너네 what이 주어면 얘들아 웬만하면은 뒤에 보어 자리에 있는 거 수일치 시키면 된다. 내가 좋아하는 게 하나다. 그러면 what I like is다. 근데 내가 좋아하는 게 여러 개다. 그럼 what I like are다. 이렇게 하면 된다. 그래서 우리는 꼭 what이 주어면 누구에게 수일치 시킨다? 뒤에 거에 수일치 시킨다라는 개념을 꼭 알고 가야지. 내신 가서 이거 월 안 틀린데 이거. 됐지? 그래서 아즈텍 사람들이 인식한 건 뭐였냐? 아, 바로 뭐였냐면 신들이었단다. 그럼 그 사람들을 뭘로 생각하는 건데? 신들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래서 이거 노란색 쳐야 된다, 얘들아. 이거 노란색 쌤 색깔 안 칠했지만 너네는 이거 노란색 쳐야 된다. 신들이라고 인식한 거다. 뭐 했을 때? 근데 그 신들이 뭘 가지고 있는데? Golden golden helmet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그 golden helmet이 with 목적어 분사네. With 목적어 분사네. 계속 반사하고 있네. 그치? 뭘 반사하고 있냐면 햇볕을 반사하고 있단다. 누가 걸었을 때 그들이 물 위를 걷는다라고 표현했지. 다시 이런 걸 추상적이지만 받아들여야 된다. 얘들아, 배가 안 보였지? 그러니까 그 아즈텍 사람들에게는 그 사람들이 물 위를 걷는 황금 왕관을 쓴 그 사람들처럼 보이는 거야. 신처럼 보이는 거지. 이거 이해했냐? 근데 이때까지 그렇게 한 이유가 뭔데? 저 빨간색이지. 한 번도 그와 같은 배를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난 거지, 얘들아. 여기까지 괜찮니 이거? 됐죠? 그리고 이제 선생님이 미션 줄 거니까 잠깐 내가 여기서 멈출게. 왜 굳이 water라고 했을까? 한번 이제 생각해보세요, 얘들아. 시작. 그 다음 어, 생각해보고 가자. 이제 이거 생각했으니까 가자. 아즈텍 사람들을 환영했어. 당연히 누구를 얘들아? 스페인 사람들을 환영했겠지. 뭘로? 신으로서 환영했어. 그리고 물론 모두는 안다. 무슨 일이 일어난지. 아까 말했지만 선생님은 이게 모두가 일어난 게 무슨 일인지 모른다. 근데 이 글은 참 조금 전하고 싶었다. 그래서 뭐라 적어놓으면 되냐면 스페인 정복자들이 아즈텍을 배신하고 제국을 무너뜨린 역사적인 사건이란다. 얘들아. 이렇게. 됐지? 그래서 모두는 안다. 이거는 뭐 큰 의미는 두지 말고 분명히 문제 풀 때 몰랐을 거니까 쌤이 그냥 찾아본 거 저렇게 적어놓으면 되고 여기가 중요하다. 짱 중요하고 나는 개인적으로 이게 나중에 시험 문제 나와야 한다고 생각한다. 이 부분이. 그 이야기에 따르면 it 걸렸다 이 말이지. Took이니까 걸렸다. 며칠이 걸렸네. 뭐 하는데 며칠이 걸렸어, 얘들아? Looking, 아, staring at이니까 그 물을 쳐다보는데 며칠이 걸렸다. 얘들아, 근데 물은 물인데 저기서 가로쳐야 된다. 물은 물인데 무슨 물이야? 스페인 사람들이 어 노란색 안 쳐놨네. 일단 노란색 치우고 갈게. 스페인 사람들이 도착한 물이지.
스페인 사람들이 도착했던 그 물을 계속 쳐다봤다고 얘들아. 근데 며칠이 왜 걸렸냐? 며칠이 뭐 하는데 걸렸냐? 이게 의미상의 주어야 얘들아. 봐. 누군데? 쌤 색깔 다 안 칠했네. 왜 이랬냐? 다 지워져서 그렇다. 아즈텍 사람들 중 한 명이 그 scholar가 마침내 그 배를 보는데 며칠이 걸렸다고 하더라. 그러니까 얘가 어딜 계속 봤는데? 물을 계속 봤지? 물을 계속 본 이유는 아, 안 보였다 그랬지? 그러니까 배가 도착한 곳에 물을 계속 보니까 점점점, 이 말 잘 들어야 돼. 점점 점점 내가 그게 익숙해졌지? 알게 됐지? 그러면서 이제 그 배가 뭐 하는 거게? 내 눈에 보인다라고 그나마 이해하면 된다. 이거는 너네를 이해를 시키기 위해서 선생님 추가를 적은 건데 그런 말은 없다 여기. 근데 내 개인적인 의견은 그래서 여기다 뭐라 적어놨냐면 일단 물을 왜 응시했을까? 물 위에서 배는 invisible 했으니까. 그래서 그냥 물을 응시했다라고 생각하면 괜찮을 것 같다. 느낌 이해했니 이거? 어, 몰랐으니까 물을 응시했다라고 표현하지 않았을까 싶어. 그래서 마침내 뭐였다고 드디어 배를 보게, 배를 보게 됐다 이 말이지. 배를 알았으면 바로 배가 보였겠지만 몰랐으니까 물 응시. 이건 꼭 알아야 될 것 같다. 왜 물을 응시했는지 정도는. 괜찮아 이거? 됐죠? 그리고 마무리 지어볼게. 마무리. 이것도 쌤 고민 많이 했다. 얘들아, 여기 볼래? 일단 이거 먼저 말해줄게. either이 나오면 보통 or이 정상이지. 그치? 원래 either A or B로 가야 된다. 잠깐만 마무리 정리할게. 끊겼다. 마무리 지으면 틀림없이 이 이야기는 묘사해준다. 이거 either A or B랑 and랑은 여기서 설명해줄게. 끊겼으니까. 어떻게 우리가 실패하는지다. 잘 봐. 우리가 실패한대. 보는 거야. 우리가 보고 있는 거를 못 본다 이 말이지. 못 본다라는 것을 설명해주는 이야기 맞지 이게? 근데 우리는 뭐 찾으면 돼? 원인 찾으면 되는 거다. 그러면 우리가 눈앞에 있는 배를, 이게 배겠지 얘들아? What we see가 배잖아. 배를 못 본 이유를 찾으면 된다고. 근데 이유 중 하나가 뭐였냐? 둘 중 하나일 수도 있고 그래서 or 아니면 둘 다일 수도 있다 해서 and 적은 것 같아. 그냥 either or를 빼버리면서 and 이렇게. 그 느낌만 이해하면 될 것 같아. 근데 여기서 하나는 뭐 때문에? 첫 번째는 얘들아, 심리적인 방어 전략이란다. 심리적 방어 전략이라는 것은 내가 불편한 사실, 모르는 사실을 받아들일 때 그냥 무의식적인 방법이래. 그냥 안 받아들이고 그냥 뭐 그냥 그냥 냅둔다라는 느낌의 이런 느낌이 전략이 있나 봐. 근데 이 글에서는 내가 이걸 찾아봤지만 뭐 그렇게 막 연관되는 거 없는 것 같아. 그냥 내가 불편하니까 이 모르는 사실은 불편하니까 그냥 무의식적으로 그냥 안 받아들이는 느낌. 이거 이거나 아니면 우리는 빈칸 찾으면 되는 거지. 이게 진짜 이 글에서 나온 이유겠지. 뭐를? 이 우리가 본 배를 못 보는 이유. 못 보는 이유는 뭐 때문인데? 그 전에 한 번 더 본 적이 없기 때문이지 얘들아. 쌤 방금 말 이해했니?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얘들아, 능력이 아니라 무능력이다. 못 보는 거 이미 나왔지?
못 보는 게 이미 나왔어. 그러면 땡땡이니까 오 번 볼래, 얘들아? 오 번을 쌤이 해설지를 봤거든. 해설지를 봤더니 to see를 보도록이라고 돼 있더라고. 보도록이라고. 그냥 해석을 해볼게. 것은 것인데 내 마음속에 이미 없는 것. 내 마음속에 없는 것. 볼 해도 되고 보도록 하는. 근데 해설지가 좀 이상하긴 했는데 그냥 보려고 하는 것인데 그게 내 마음속에 없는 것을 못 보는 능력이지. 다시 내 마음속에 없는 거를 뭐 한다고? 못 보는 능력이지. 내가 모르는 것은 못 보는 능력 때문에 내 눈앞에 있는 것도 뭐 하게? 못 본다. 이렇게 가면 정답이 오 번인 거다. 그런데 이건 들어라. 선생님은 문제를 풀 때 어? 삼 번 진짜 괜찮은데 일 번 진짜 괜찮은데라고 생각했다. 당연한 거지, 얘들아. 내가 문제를 먼저 풀어봐야 되니까 분석하기 전에. 삼 번이 아닌 이유는 내 개인적인 생각이다. 삼 번 볼래? 것은 것인데 발생한 거지. 우리 일상에서 발생하는 거 못 보는 거 너무나 맞지? 근데 얘는 며칠이 지나고 나서 다시 뭐 하게 됐게, 마침내. 여기 봐라, 얘들아. 며칠이 지나고서 마지막에 뭐 하게 됐어? 보게 됐잖아. 그러면 우리는 처음에 몰랐을 뿐이지 익숙해지거나 알게 되면 내 마음속에 머리 있으면 볼 수 있다라는 거지. 우리가 계속해서 발생하고 우리 인생에서 발생하고는 못 본다는 말은 아니지, 얘들아. 이것 때문에. 마침내 배를 봤다 때문에. 그래서 나는 삼 번 X 쳤어. 문제를 풀 때. 그리고 일 번은 것은 것인데 진짜로 인생에서 의미 있는 것도 못 본다면 배를 못 봐야지, 얘들아. 그 느낌으로 그냥 일 번, 삼 번 비슷한 느낌이라서 탈락 느낌이 맞는 것 같아. 그래서 그냥 얘가 말하고 싶은 것은 아, 한 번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 이유를 찾아야 되는 거고 그 이유는 저 빨간색이더라. 그것 때문에 우리는 배를 못 본다. 이게 제일 맞는 것 같아서 오 번 이렇게 가면 되는 거더라. 느낌이 있니 이거? 됐지?